네, 안녕하세요. 저 세모방 연출을 맡은 어, 최민건 피디입니다. 김명진 피디랑은 동기이자 친구고 동갑이고요. 예. 그 세모방은 이제 저희가 보니까 세상에 참 많은 방송들이 있고 또 그 방송들은 뭐 작건 간에 또 크건 간에 다 소중하고 또 존재의 이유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또 재밌는 부분들도 되게 많고 또 그래서 이제 그 알려지지 않은 되게 좀 재밌고 좀 특이한 방송들을 우리가 직접 가서 그런 제작 과정까지 다 담아서 보여주면 어떨까라는 그 생각에서 둘이 같이 이야기하다가 나온 아이디어였고요. 그래서 어, 그렇게 해서 기획을 하게 되었습니다.
이- 저 홧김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제, 이제 박정희 부장님, 어 그거 괜찮은데 이렇게 돼갖고 약간 <laughs> 네 분을 모시게 됐는데 이제 정말 바쁘신 분인데 흔쾌히 이제 의도 자체가 이렇게 송해 선생님께서 하신다니까 이제 그 용단을 내려주시니까 나머지 분들도 이제 같이 우리가 해보는 것도 처음이니까 의미가 있겠다. 그래서 이렇게 동참을 하셨는데 결론적으로 이게 모든 의사결정 과정 이러면 안 되는 전부 홧김으로 이게 좀 이루어져서 좀 이렇게 아마 이게 좀 특이하게 잘 되지 않을까. 뭐.
일단 저 개인적으로 어떤 정말 레전드 우리 선생님들 모시고 예, 방송하게 돼서 굉장히 영광스럽고 사실 이게 어렵잖아요. 근데 좋은 기회를 또 아, 일밤에서 이렇게 저 만들어 주셔, 주신 것 같습니다. 일밤은 뭐 온 가족이 뭐 역사와 전통이 있는 그런 방송이고 온 가족이 뭐 어떤 세대나 이런 걸 나누지 않고 다 즐겁게 볼 수 있는 프로그램이 일밤인데 제대로 한번 이번에 만난 것 같습니다. 라는 것을 한번 제대로 보여주는 그런 획기적인 기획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예.
아주 재미있게 그냥 웃어. 그래서 이제 제가 담당하시는 분이니까 그냥 그렇다고 그래요. 그래서 또 비슷한 분 한 분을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아주 조화롭게 재미있게 인사가 풀렸습니다. 그래서 제가 뭐, 어, 잘하지는 못해도 그래도 여기저기서 이제 끼워주고 그래서 그 대한민국 피디분들을 뭐 한 삼백여 분 넘게 이제 만나봤는데 이게 다 그 각기 다르지 않아요. 그러니까 저로서는 어, 담당 연출가가 바뀔 때마다 아이고 또 오늘은 어떤 시어머니를 만날까. 그럼.
에, 제가 방송생활 오래 하면서 파트너가 참으로 많았습니다. 한 여성 파트너가 한 백삼십 명 정도 될 정도로 어, 그렇게 진행을 해왔는데 이렇게 남자 파트너들과 함께 이 방송을 또 진행해보는 것도 또 처음입니다. 이 흩어지면 다 메주 콩처럼 이렇게 단단하게 잘 굴러가고 에, 좋은 먹거리가 됩니다만은 이 네, 우리 네 사람을 함께 모아놓으면은 아주 단단한 메주가 되지 않습니까?
그야말로 리얼 그 자체. 예, 그래서 우리가 과거에 경험했던 그런 정석적인 방송 프로그램의 시대에서 벗어나서 이제 후배들 나름 그 재치를 발휘해서 만드는 새로운 시대에 에, 우리가 이제 그 과거에 많이 했던 경험자인 건 사실인데 이런 컨셉을 또 이렇게 어, 뭐 새롭게 이렇게 들어가서 함께 하는 거는 그렇게 많지가 않았다는 측면에서 대단히 기대감도 있고 흥미도 느껴지고 일면 조금 두렵, 두렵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.
홧김에 만든 프로를 해보기는 처음인데요. 그러니까 유재석이나 뭐 기타 섭외가 안 돼서 이렇게 저 사인방이 됐는데요. 그 저도 어디 가면은 이 나이에 내가 하리 대개 어디 모임 가면 그런데 제가 여기 막내입니다. 내년에 방송 사십 년 되고 내년에 환갑인데 어, <laughs> 여기서 막내거든요. 넷이 이렇게 같이 에, 제가 모시고 방송해 보긴 처음인데요. 제가 송해 선생님을 이제 저희 아버님보다 한 살 많으셔서 아버님이라고 부르거든요.
그리고 지들끼리만 방송하고 굉장히 소외당하면서 고생하면서 제가 느낀 게 뭐냐면, 아, 이 순간에 감사하자. 예전 신인 때 생각이 났어요. 그래서 정말로 배고프고 춥고 힘들고 막, 막 손은 다 벗겨지고 막 낙타, 낙타똥을 뒤집어 쓰면서 느낀 건 뭐냐면, 이 순간에 감사하고 내가 처한 이 방송 환경에 너무 감사하자. 질문이 나한테 안 와도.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